안녕하세요. 크맘TV의 박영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주 궁금해하는 멸치 젓갈 담그는 거 맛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마다 4월 초파일 전후로 멸치젓을 담가서 1년 내내 쓰고요. 김치 담글 때도 당연히 쓰고 다른 음식 할 때도 국 끓일 때 다른 반찬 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거든요. 멸치젓 한번 담가 놓으면 액젓으로도 쓸 수 있고 또 중간젓으로도 쓸 수 있고 또 진한 진젓으로도 쓸 수 있거든요. 오늘 여러분들 영상 잘 보시고 맛있게 한번 담가 보세요. 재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남해에서 싱싱하게 잡아 올린 멸치 준비했습니다. 소금, 천일염 준비했고요. 찹쌀죽 준비했습니다. 멸치 젓갈을 담글 때 소금만 넣지 않고 다시마 찹쌀죽을 같이 넣어서 담글 건데요. 다시마 찹쌀죽을 넣게 되면 감칠맛도 업되고 짠맛은 줄어들고 훨씬 맛있는 젓갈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마 육수 진하게 낸 거, 찹쌀 들어가고요. 다시마 찹쌀죽이 다 끓게 되면 불을 줄여서 밥할 때 뜸을 들이는 것처럼 2분 정도 약불에서 뜸을 들여주세요. 그러면 다시마 찹쌀죽을 가지고 멸치 젓갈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멸치젓은 봄에도 담글 수 있고 또 가을에도 한번 담그셔도 되고요. 멸치가 오면 지저분한 거는 그냥 조금 걷어내시고요. 씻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멸치를 준비하실 때는 이렇게 살이 좀 많고 크고 통통한 거 이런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야 젓갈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실한 거, 큼직한 거를 준비를 했습니다. 담가 보도록 할게요. 찹쌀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1.2kg를 제가 넣을 건데요. 비율로 따지면 25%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금 계산할 때는 멸치하고 부재료로 들어간 찹쌀죽을 같이 합쳐가지고 계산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소금량은 25%에서 30% 사이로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25% 준비했습니다. 1.2kg 천일염 준비했습니다. 천일염, 굵은 소금, 호렴 이거 쓰셔야지 되고요. 꽃소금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일부는 여기다 놓고 나머지는 윗소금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일염을 여기다가 한 1kg 정도만 같이 넣어주세요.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버무려 주시고요. 여기서 막 치대거나 하고 그러면 나중에 액젓이 탁하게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자연스럽게 그냥 으깨지지 않도록 살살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멸치하고 찹쌀죽하고 소금하고 골고루 잘 버무린 것을 항아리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버무렸을 때 이렇게 한 번 정도는 요거를 청양고추 송송 썰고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쪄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은 조금 덜어서 쪄서 한번 찬으로 한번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아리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남아져 있는 거는 소금을 조금 뿌려 가지고 이렇게 소금을 뿌려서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담아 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잘 버무려서 항아리에 넣었고요. 윗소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윗소금을 이제 다 올렸고요. 그 다음에는 위에다가 종이를 하나 올려 놓을 건데요. 멸치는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이 상태를 그냥 숙성시키게 되면 위에 기름이 많이 뜨거든요. 꺼멓고 아주 찐득찐득한 기름이기 때문에 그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종이를 위에다가 이제 덮어줄 거거든요. 그럼 이 종이로 기름기가 이렇게 스며들게 되기 때문에 표면만큼 잘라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나는 부분 표면만큼 이 종이를 오려 주시면 돼요. 제가 오리도록 할게요. 그냥 눈대중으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요 정도 오렸는데요. 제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위에다 이제 올려주시고요. 올려주고 나면 나중에 이제 젓갈이 다 되면 뼈는 밑으로 가라앉고 그 다음에 액이 위로 올라오면서 기름도 같이 위로 뜨거든요. 그러면 그 기름이 요 노란 종이에 스며들게 돼서 깨끗하게 젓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비닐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덮어주실 때는 요거 4장 정도를 덮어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김장용 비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두터운 비닐을 4장 정도를 이렇게 해주세요. 검정 고무줄로 이거를 묶어주세요. 이렇게 깨끗이 해놓고 뚜껑을 나중에 이렇게 닫았을 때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파리가 여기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다가 막 알도 까놓고 막 이러거든요. 벌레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주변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을 덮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저분해지면 한 장 벗겨내고 또 몇 달 있다가 지저분하면 한 장 벗겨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4장을 지금 덮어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정 고무줄로 이렇게 덮고 나서 뚜껑을 닫고 비가 오거나 그러면 물이 스밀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비닐을 잘라주세요. 예쁘게 자르고 뚜껑을 이렇게 덮어놓고 길게는 1년 정도 아니면 짧으면 한 6개월 있다 이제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1년 정도 됐을 때 거르시면 되고요. 걸르면 이제 밑에 뼈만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맑은 것은 액젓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진한 거는 중간젓으로, 그 다음에 더 진한 것은 진젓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갔다가 김치도 담가 드시고 국도 끓여 드시고 모든 반찬에 사용하시면 아주 맛있는 음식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집에서 이것저것 정말 많이 만드는 것 중에 젓갈을 칭찬을 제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젓갈을 살 수 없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맛있는 젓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늘 한 것처럼 잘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도 아주 맛있는 젓갈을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